서울은 비가 그친 뒤 하늘이 점차 개고 있습니다. 오늘 서울 등 서쪽 지방은 모처럼 만에 맑고 파란 가을 하늘을 만끽하기 좋겠는데요. 이 맑은 하늘에 강한 가을볕이 내리쬐면서 기온도 크게 오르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은 이십팔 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무려 칠 도가량이나 높아지겠고요. 예년 이맘때 초가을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. 맑은 하늘이 드러나고 있는 서쪽 지방과는 달리 동쪽 지방은 오후부터 가끔씩 비가 내리겠습니다. 밤까지 영서남부와 영동, 영남 곳곳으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팔 도, 광주가 이십칠 도, 대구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보다 이 도에서 칠 도가량이 높겠습니다. 당분간 내륙 지방은 맑고 일교차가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다만 다음 주 날씨는 제십사 호 태풍 찬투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아직 진로는 유동적이지만 다음 주 한반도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남아있는데요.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도 꼼꼼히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. 가을에 접어들면서 일교차는 십 도가량으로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환절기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상암동에서 YTN 신미림입니다.